자, 똑같은 방식으로 제가 나무랑 나무를 하나 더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또 돌도 이렇게 카피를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의자는 조금 크기를 축소해서 지금 생각해 보시면, 상상을 하시면 여기 사람이 의자에 앉을 정도의 크기의 사람이 야자수 나무랑 비교를 한다면 의자가 이 정도 돼야지. 그 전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있었던 의자는 좀 뭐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야자수에 이렇게 위에 야자수 따로 올라가는 게 굉장히 힘드니까, 그죠? 여기 앉는다고 생각하면 사람의 규모랑 예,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 정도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배에 이제 돛을 만들고, 그 다음에 배에, 아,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어, 노? <laughs> 노 젓는 거 해가지고 이게 노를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어, 모터보트는 아니니까. <laughs> 그죠? 모터보트는 아니니까 이렇게 도, 약간, 어, 예쁜 돛 같은 걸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파라솔 만, 하는 비, 그 벤치를 하나 만들 건데요. 벤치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서 요거 isolate 해가지고 얘를 하나 카피를 해가지고, 어, 이렇게 돌려서, 예, 이거를 이렇게 얘만 지웁니다. 예. 지우고 나서 얘를 이제 테이블식으로 만들려면 이제 높이도 높아야 되지만 조금 위로 올라와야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덩어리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정도 수정하는 거는 이렇게 일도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올리고 크기도 키우고, 이제 전체적으로 스케일을 키우면 높이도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높이를 좀 줄이고, 됐죠? 그 다음에 위에서 봤을 때, 어, 아이고, 다리 아이는 안 건드려지게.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너무 말이 없었죠? 네. <laughs> 이렇게 지금 딴 생각을 하느라고 지금 좀 약간, 어, 프로젝트 때문에 일이 있어가지고 생각을 많이 하느라고 됐죠? 네. 그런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하나씩 어, 하나만 일단 해가지고 그 아이를 퍼-, 카피를 하면 되기 때문에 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지웁니다. 하나만 잘 만들어서 카피를 하면 되기 때문에 여기를 옮겨서, 어, 크기가 조금 커야겠죠? 그리고 위로 올리죠? 이쪽으로 한쪽 방향으로만 이렇게 올려서 됐죠? 이렇게 하고 얘를 Shift 키를 이용해 가지고 카피를 하면 예, 안 됩니다. 이렇게 잘. 예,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요 미안하지만 detach를 한번 해서 그 다음에 이 아이를 예, 어, 뭐 얘를 한번 이렇게 아 요거를 에, 움직이기 쉽게 피벗을 센터 피벗을 한번 하죠. 이렇게 센터 피벗 한번 하고 요거 두 개 잡고 이렇게 옮기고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에, 테이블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테이블을 다시 요거를 attach를 다시 하려면 여기서 attach를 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야겠죠? 됐죠? 아이고야. 네, 지금 요게 제가 여기 보면은 세팅을 예, 잘못해가지고 그런 거니까 요거는 요렇게 이제 예, 세팅이 이상할 때는 요거는 그냥 다음으로 프로젝트, 어, 프로젝트, 어, 세트 이렇게 하면은 이게 바뀌죠? 네, 이렇게 하면은 에러가 안 생깁니다. 자, 됐죠? 그러면 요거를 얘를 위에다가 이제 파라솔을 해가지고 할 거니까 isolate 끄고, 네. 음, 그러면 여기에서 얘네가 이렇게 돌고 얘도 이렇게 돌고, 그리고 옆에다가 이렇게 놓고 되겠죠? 아이고.